망치 10레벨 보석 사주고 그 뒤로 아예 아무것도 안 사줘서 망치 지금 7레벨 8레벨 보석 끼고 있는데 이거 씨, 이거 얘부터 이거 9레벨 이거 사줘도 되는 거야 이거? 9멸 망치 주고 10멸을 가져오자고? <laughs> 아, 일단 카게 가면서 시작해. 일단 카게 잠깐만. 카게 가면서 잠깐만. 카게 하고 나서 나와서 필보가 좋다 그랬나 여러분들? 카게 하고 나서 나오면서 저거 여기 바로 여기 드라커스 여기 기다리는 동안에 카드 5개 5개 하나 전설 하나 나온다 안 나온다. 자 가자! 아직 안 깠어, 아직 안 깠어. 아직 안 깠어요. 아니 아직 안 깠어. 오해하지 마. 아직 안 깠어요. 호. 이것도 보스 피 많이 빼면 더 주는 거 있나? 막타 치면 이름 언급해줄? 아 진짜? 나 막타 쳤어? 아 진짜? 쬐 이름 언급 쬐. 시작이다, 시작이다, 시작. 파파파파파파파파파파 가자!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이것도 막타가 있는 건가? 빠세! <laughs> 나 이제 아이템 맞추러 가겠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 아이템을 좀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돌 하다가, 아, 근데 진짜 어제 너무 아쉬운 게 유튜브에 영상 올라갈 거긴 한데 97돌을 만들 뻔했어. 아 진짜 리얼. 영상 꼭 올라가면 보세요. 어제 65%면은 진짜 그냥 성공이잖아. 거기에 억까 안 당했으면, 아 97이었는데 진짜 87 나와가지고, 아 그거 한번 65% 실패 한번 떠가지고 그거 아니었으면 그냥 된 건데 너무 아쉽게도 그거 망했고 다시 그냥 다른 거 깎아가지고 그냥 95 하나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아이템을 좀 맞춰보도록 할게요. 결국에 그거 해야 되지 여러분들. 뭐였지? 아이스팽? 아니 근데 이거 어제 제가 95돌 요걸로 시청자분들이 그 악세사리 얼마쯤 나올 거다라고 그거 했거든? 계산 요거 돌려봤거든? 근데 5만원밖에 안 나온다는데 여러분들? 잘못 계산한 거라고? 얼마 안 나온다 그랬는데 어제? 97, 95돌이 악세값이 좀 싸게 나온다 그러던데? 자, 몰라? 한번 해보면 되지 뭐. 뭐 어떤 거 필요하죠 여러분들? 결대, 예둔, 돌대, 원한? 나 원한은 읽었거든? 나 그 다음 뭐 읽어야 돼? 나 수라의 길 읽어야 돼? 아, 오케이. <gasps> 야, 수라의 길 얼마야? 잠깐만, 수라의 길 얼마야? 나 씨 생각도 못했네?
2700, 괜찮나? 그렇게 뭐. 그럼 이거 미리 살까요? 지금 사놓을까 그냥? 어차피 읽어야 되는 거 맞으니까? 창고 확인하라고? 직업 전설 각인서 이거 5개, 이걸로 하나 6개, 이걸로 6개. 뭐 12개인데? 20권을 읽어야 12개, 10이었나? 여러분들? 그러면은 결국에 책 8개는 사야 되겠네요, 여러분들. 그쵸? 그러면은 12, 12 하고 95 했고 페널티 해야 되네. 페널티 적어야 되네. 페널티가 공격력 감소 2. 그 다음에 우리가 필요한 게 치명, 그쵸? 치명, 신속. 나머지 all 치명? 그리고 다 90인가? 90? 근데 이거 이렇게 하면 돈이 어마어마하게 비싸지 않아? 일단 all 90짜리 한번 그냥 볼게. 그리고 나서 내려도 되니까. <gasps> 38만원 뭐야! 정신 나갈 것 같은데? 야, 38, 이거, 야, 귀걸이 하나 29만원이야! 반지 하나만 70으로 내려볼게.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자. 유물 직각 반지 하면 20만원대로 내려감. 아, 근데 유물 깨기 싫은데. 너무 욕심인가? 보자. 얼마 나왔냐? 25만 나왔네. 맞네. 25만 5천. 이거 그냥 할까요? 이게 지금 반지 하나만 70으로 내렸거든? 올 그대로 하고. 그 밑에 거? 이거요? 1364. 아, 얘가 더 높네. 1364네. 얘가 더 높아. 얘 거, 얘로 하면 되겠다. 조금 더 비싼데 2,000원 차이면 얘가 나을 듯? 그치? 근데 잠깐만, 이거 검색 한번 더 눌러봐야 될 것 같은데? 내가 지금 딴짓하고 온 사이에 팔렸을 수도 있지 않나? 그렇지 않나? 검색 한번 더 눌러보자. 야, 앞에 팔렸나 보다. 1466 요걸로 할까? 1466 26만원. 1470? 1466 충분하지 않아? 가격 차이가 얼마 안 날려나? 한번 해볼까? 그 1470 그 필터 어디다 써요? 여기다가 1470 하면 총 그게 나온가? 여기, 아, 나왔다. 아니네. 그렇게 차이 안 나는데 27만 5,990원? 그럼 요 밑에 것도 27만 8,000원. 1473, 1476. 욕심이 자꾸 생기네. <laughs> 1476 가? 27만 9,000원? 그럴 거면 all 90으로 간다고? 아니 근데 all 90으로 하면 38만원이었음. 아반떼 보러 가서 왜 벤츠 사고 있냐고? <laughs> 그렇네. 생각해보니까 처음부터 그냥 벤츠 살 거면 벤츠 사지 왜 아반떼로 내렸는데 <laughs> 다시 좋은 걸 살라고 그러냐. 개웃기네. 야, 1480으로 가보자. <laughs> <laughs> 야, 이렇게 된 김에 1480으로 가봐. 385,900원. 493? 90, 95, 90, 92, 97. 1490 가보자. 아, 야, 1500 가! 몰라! 야, 한 번에 가! 그냥 가! 20 한 번에 그냥 딱, 마운테인 가! 와! <laughs> 69만 5천원이야. 이거 반자라가 39만원이야, 씨. 정신 나가겠네. 아, 1479 그냥 38만원에 사는 게 맞는 건가? 아니면은 반자라 내려가지고 27만원인가? 그게 맞는 건가? 그걸 모르겠네. 근데 아까 누가 그러던데? 유물로 내린 다음에 품질 높은 게 데미지가 더 셀 수 있다고 하던데? 그러니까 고유를 70으로 가져가서 25만원짜리 살 바에 그냥 반지 하나 유물로 바꾼 다음에 유물 품질 높은 거 하는 게 그치. 더 세다 뭐 이런 얘기는 또 있던데. 근데 유물이 하나 섞이면 아이템 안 맞춘 느낌이야. 밑에 옆에 다 하얀 색깔인데 갑자기 노란 색깔 하나 띡 있으면은 굉장히 뭔가 <laughs> 아, 그럼 반지 어차피 갈아 낄 거면 그냥 반지 유물 가자. 어차피 고대 반지 70 끼다가도 나중에 고대 90으로 가야 된다며. 그치? 올 90으로 하고 반지는 하나 그냥 유물로 내리자. 그게 맞는 듯? 생각해봐도. 그쵸? 어차피 반지를 나중에 사야 된다면. 반지 나왔다. 19만 7천원. 이건 어떤 여러분들? 1490에 482 90, 95, 95, 95, 97. 이거? 요거 사서 나중에 반지 다시 고대로 바꿔 낄까? 진행시켜? 오케이. 오케이. 요거 진행시킬게요, 여러분들. 1490에 482 488, 오케이. 95짜리 488, 오케이. 됐어. 됐어. 자, 삽니다, 여러분들. 잼! 다 샀다! 잼! 됐다! <laughs> 다 맞았다. 맞지? 다 잘 바꿨지. 오케이. 여러분들, 치명 1832. 신속 623. 와, 씨, 오졌다. 잠깐만. 아, 돌 껴야 돼. 이거. 95돌. 쟤, 됐어. 돌도 꼈고. 그러면 이제 각인이 된 건가? 아, 책 읽어야죠. 나 아까 12개 있었나? 아, 그거 맞아. 12개 있었어. 8개가 모자랐음. 8개, 아, 7개네. 이거 합칠 수 없나? 아, 안 됐네. 오케이, 됐다! 맛있다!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에서 수라이기를 등록을 수라의 길 아니다. 이렇게 해야 되나? 오케이. 수라의 길 원한 딱 등록을 하고 각인. 됐지? 오케이, 됐다. 예둔, 원한, 돌대, 결대, 수라의 길, 아드레날린. 오케이, 됐어. 그래서 할게요. 야, 체력 엄청 올라가죠? 아, 나 큰일 났네? 이러다가 얘가 망치보다 더 세지겠는데? 아, 내 씨, 이러면 안 되는데. 지금도 더 세지 않냐고? 모른 척 하세요, 모른 척. <laughs> 모른 척 하시라고요. 나 일단은 주력기가, 제가 여기 주력기라고 따지면은 파천, 청월, 그리고 진파공권 뭐 이런 거 껴야 되는데, 구멸로 파천이랑 진파랑 청월 이렇게 세 개 껴줄까? 청월 좀 아까운 것 같아. 파천, 진파 두 개만 일단. 오케이, 두 개 샀음. 아, 나 이거 잠깐만, 나 너무 미안한데? 망치한테? 망치 10레벨 보석 사주고 그 뒤로 아예 아무것도 안 사줘서 망치 지금 7레벨, 8레벨 보석 끼고 있는데, 이거 씨, 이거 얘부터 이거 9레벨 이거 사줘도 되는 거야 이거? 구멸 망치 주고 10멸을 가져오자고? <laughs> 나 망치 때문에 로아 시작했는데 조강지처 버리고 배 갈라가지고 10레벨 보석 빼오자고? 너무하잖아. <laughs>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파천성감 데미지인가. 그리고 진파공권 피해 증가. 그리고 여러분들, 자, 파천성감 9레벨 홍염 땡기자. 어때? 결국에 쿨타임 빨리빨리 돌리려면 9홍이나 10홍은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여러분들 지금 제가 10홍 3개 끼는 거 오반가요? 비례격 쪽 하나 끼고 권왕 쪽 하나 끼고 유성 쪽 하나 10홍 3개 끼려고 하는데 10홍 얼마지? 18만원? 18만 3개 얼마임? 3, 3, 8, 24 54. 아, 쓸까? 아, 나 10홍 3개 살래. 개 오바라고 생각할 수도 있긴 한데 그냥 내가 재밌게 하면 그게 좋은 게 아니야? 홍염 효율이 근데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여러분들. 수라가. 왜냐하면 여러분들 초보가 이런 얘기하면 여러분 되게 웃긴 거 다 아는데, 이게 결국에 기력하고 충격을 왔다 갔다 해야 되는데, 근데 기력 스킬이 빨리 안 돌면 충격이 쿨타임에 돌아도 스킬을 쓸 수가 없어. 그래서 기력 쪽을 쿨감을 많이 땡겨 놓으면은 스킬을 쿨 돌리기가 너무 좋아서 쿨 효율면에서 너무 좋은 캐릭이라 그냥 10홍 가는 게 나는 괜찮은 것 같아. 보자. 와, 미쳤다.
미쳤다. 여러분 10렙 하나 어디다 놔두는 게 좋을까? 아, 좀 까리하게 놔둬야 되는데. 10렙 하나 더 사자고? <laughs> 지파워권 7렙이지. 이게 또 주력길이니까 얘도 하나. 얘 9렙까지는 갈까? 얘 9렙까지 가서 이거 이쪽으로 돌릴까? 10렙 낄까 그냥? 10렙 끼면은 잠깐만 10, 10, 9, 9? 아, 야 10렙 껴. 씨. 못 참겠다. 자, 10렙 하나 더 가겠습니다. <laughs> 잠깐만, 나 이러면은 골드 다 쓰는 건데? 아, 파천 8렙이, 아, 파천을 먼저 사야 되네. 파천 10렙 무조건 써야 되네. 파천 10레벨 먼저 해야 돼요. 진파원권이 문제가 아니라. 아, 없어. 와, 돈 다 썼다. 거지 됐다. 요렇게? <laughs> 야, 죽인다. 10레벨 네, 5개 꼈다. <laughs> 나무? 나무가 뭐야? 소나베리 나무임? 일단 나무 패기 전에 선빵 비둘기 한번 때리고 가야지. 아, 나 그럼 이거 특포도 오늘 다 해버릴까 그냥? 아, 얘는 무조건 해야 되는데. 충격 생성량이라. 유성막과 집중, 유성막과 집중. 게이지를 더 채우는 거라서 그치, 안 할 수가 없다 저건. 와, 이거 왜 이렇게 비싸? 349원이야? 이거 맞아? 다들 게이지 채우는 거라서 다들 이거 먼저 오래 팔라고 이거 하느라고 그러는 건가? 아, 제발 한 번에 붙어라. 개 비싸다. 아, 진짜 너무 맛있잖아. <laughs> 너무 맛있잖아. 아, 개 맛있네. 오케이. 자, 가자! 빠해! <laughs> 이게 치킨이지, 씨. <laughs> 존나 맛있네, 미친. 카운터 가면 좋은데. 오케이! 가자! 빠세! 이씨! 빠! 후! 빠! 1억! 후! 후! 누구나 다 지금이지! 빠세! 나이스, 좋아. 들어가면서 때려주고, 한 번 더 때려주고. 가자! 지금이야! 오케이! 와, 미쳤다. 데미지 엄청 올랐는데? 이거 카드만 암구빛이에요? 맞죠? 암구빛 카드만 있으면 와, 데미지 진짜 미치게 넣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오, 나 강추 나왔다! 오, 뭐야?
쟤 암구비 카드 없는데 강투 밑줄 강투 지리구요. 오케이. 밑강투면은 잘한 거죠, 여러분들. 여러분들 없어요. 저 이거예요. 무슨 카드인 줄 알아요? 저 개초보라서 암구비 18각 끼고 왔음. 나 레벨 차이도 있네. 나 레벨 55예요, 여러분들. 아직 스킬 레벨 1레벨 못 찍었음. 와, 가능성이 어마어마하게 올라가는데 이거? 그치. 잠깐만. 여러분 잠시만 그 본캐 좀 갔다 올게요. 이게 본캐가 아니구나. 아, 주먹이 본캐구나. <laughs> 개새끼야! 아이씨, 망치한테 미안해서 못 들어갈 것 같아. 아, 저 당분간 망치 못 들어가겠다. 너무 미안해서. 아, 큰일 났네 이거. 오, 아, 나 자꾸, 아, 나 이제 큰일 났네. 야, 나 브레이커에게 지배당했나봐. 자꾸 쳐 맞으려고 하잖아? 몬스터가 나 때리려고 하면 어떻게 하는 줄 알아? 자꾸 손을 X키 눌러. X. X 자꾸 눌러. 정신 나갈 것 같아. 어떻게 하면 좋아, 이거. 정신 지배 당해버렸어, 이거. 아, 정신 지배 당해나. 차려.